운동 선수나 운동을 하시다가 손상을 입으신 일반인분들 그런 분들이 다시 복귀를 하고 재활을 하는 과정에서 그냥 치료를 받고 통증을 없애는 걸 넘어서 결국에는 운동으로의 복귀가 필요로 한다면은 그 재활 과정에서도 운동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무작정 운동을 하는 것보다 운동을 많이 한 사람들은 근육의 컨디션을 굉장히 좋게 만들어주고 그 뒤에 운동을 시켜야 좋은 움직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인 운동 전에 근육의 컨디션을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간단한 마사지나 스트레칭 같은 것들을 이용하고 그거를 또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운동 전에 스트레칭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절 마사지를 하고 스트레칭을 동시에 적용을 해서 근육이 조금 움직이기 편한 상태를 만들어 놓고, 쉽게 말해서 근육의 컨디션을 좋게 만들어 놓고 그 상태로 좋은 움직임을 알려주고 그런 과정입니다. 보통 무릎을 내가 다치면은 무릎을 치료를 받고 무릎만 치료를 하면은 움직임이 다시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은, 이 무릎을 다치게 되면은 주변에 있는 발목이라던가 골반이라던가 주변에 있는 관절들이 함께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무릎은 서서히 나아지고 있는데 수술을 하고 1년이나 지나다 보니까 이 선수는 몰랐겠지만은 제가 여러 가지 움직임을 확인해 본 바 골반 쪽에도 지금 많이 기능이 죽어 있어서 골반과 연결되어 있는 허벅지 앞쪽의 근육을 전체적으로 스트레칭해 주고 있었습니다. 재발 방지라던가 이제 재활 속도를 많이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재활에 걸리는 시간을 많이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